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근육을 키우기 위해 훈련을 하면서도 정작 숨 쉬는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운동할 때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그런데 이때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횡격막입니다. 횡격막은 가슴과 복부를 나누는 커다란 돔 형태의 근육으로 호흡은 물론이고 코어 안정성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중요한 구조입니다. 특히 근력운동 시에는 복압을 형성하고 허리를 안정시키는 핵심 역할을 하며 운동 퍼포먼스와도 직결됩니다. 하지만 횡격막은 강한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잘못된 방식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피로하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요한 근육, 횡격막의 부상을 초래할 수 있는 주요 원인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육을 지키는 일은 단지 팔다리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호흡을 위한 횡격막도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자, 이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호흡 상태에서의 중량 훈련입니다. 숨을 멈추면 횡격막이 먼저 긴장합니다. 많은 분들이 고중량 훈련을 하실 때 힘을 쓰기 위해 숨을 멈추는 것이 자연스러운 반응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때 무호흡 상태가 길어지면 횡격막은 고정된 수축 상태로 긴장하게 되며 과도한 압박을 받게 됩니다. 특히 호흡법을 사용할 때 복압을 만들기 위해 숨을 멈추는 것은 전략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있지만 이를 잘못 사용하거나 너무 자주 사용할 경우에는 오히려 횡격막의 기능이 약화되거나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횡격막은 끊임없이 움직이는 근육입니다. 즉, 호흡을 멈춘다는 것은 이 움직임을 인위적으로 멈추게 만드는 것이며, 이때 횡격막 주위의 근육들이 긴장하고 주변 내장 기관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담이 반복되면 횡격막의 피로도가 증가하고 장기적으로는 복압 조절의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조건적인 숨 멈춤보다는 운동의 페이스에 맞춘 의식적인 호흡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복압을 과도하게 밀어붙이는 호흡 패턴. 횡격막도 과부하를 받습니다. 고중량 훈련이나 복부 힘을 강조하는 운동에서는 복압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복압을 과도하게 밀어붙이는 형태를 유지하면 복부 내 장기와 횡격막 사이의 압력이 지나치게 커지며 횡격막 손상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벨트를 너무 조이거나 복부 전체에 강한 압력을 억지로 주는 방식으로 운동하는 경우에는 복강 내 압력이 균일하게 퍼지지 않고 횡격막에 집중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되면 횡격막은 늘어난 풍선처럼 강제로 위로 밀려 올라가거나 아래로 과도하게 눌리며 통증이나 기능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복압 형성 시 복부 앞쪽에만 집중하는 경우 뒤쪽 요추나 옆구리, 아래쪽 골반 저근에 압력이 제대로 분산되지 않아 횡격막과 허리, 골반까지 함께 긴장하게 됩니다. 복압은 강도보다는 분산이 핵심입니다. 벨트를 착용하실 경우에도 숨을 들이마신 뒤 복부 전체, 특히 옆구리와 허리 방향까지 공기를 확장시키는 느낌으로 사용하셔야 횡격막이 안전하게 작동합니다. 세 번째는 코어 약화 또는 비활성화. 횡격막이 과하게 일하게 됩니다. 횡격막은 단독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복부의 여러 코어 근육들과 함께 작용합니다. 특히 복횡근, 다혈근, 골반 저근 등과 함께 코어 통합이 이루어질 때 횡격막은 자연스럽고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복부의 코어 근육이 약하거나 활성화되지 않으면 호흡 시 횡격막이 혼자 과도한 수축을 하게 되고 그 결과 지나치게 긴장하거나 피로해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운동 전 코어를 활성화시키지 않고 바로 중량 운동에 진입하는 경우 횡격막은 버티는 힘이 약한 상태에서 강한 압력을 견뎌야 합니다. 이런 상황은 허리 통증과 함께 가슴 부위의 답답함, 숨이 차는 느낌, 복부 중앙 통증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 전에는 호흡 기반 코어 워밍업을 꼭 진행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어는 단지 배 근육이 아니라 횡격막의 파트너라는 인식이 또 중요하죠. 자, 네 번째는 잘못된 호흡 습관입니다. 흉식 호흡은 횡격막을 억제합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 중에 자연스럽게 흉식 호흡, 가슴으로만 이제 숨 쉬는 형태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긴장하거나 집중할수록 어깨와 가슴이 올라가고 횡격막의 하강은 이제 제한되게 됩니다. 이런 호흡 패턴이 지속되면 횡격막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점점 움직임이 제한됩니다. 이로 인해 주변 근육들이 보상작용을 하게 되고 숨이 차거나 과호흡 증상이 자주 나타날 수 있으며 복압 형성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흉식 호흡은 목 주변, 흉쇄 유돌근, 사각근 등 부담을 높여 상체 전체가 긴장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로 인해 어깨 통증, 경직된 상체 자세, 그리고 횡격막의 기능 저하가 겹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운동 중에는 복식 호흡, 더 나아가 횡격막 중심의 호흡 패턴을 연습해야 합니다. 운동 전후 누워서 호흡할 때 배가 위아래로 오르내리는지를 점검하고 평소에도 어깨보다 복부 중심으로 호흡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고강도 운동 후의 회복 부족입니다. 횡격막도 쉬어야 기능을 회복합니다. 횡격막은 심장과 마찬가지로 거의 쉬지 않고 움직이는 근육입니다. 그만큼 피로 누적에도 민감한 부위이며 회복이 부족한 상태에서 다시 운동을 하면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연속적인 고강도 운동, 짧은 호흡 간격으로 진행하는 서킷 트레이닝, 고중량 복압 훈련 등을 반복할 경우 횡격막은 지속적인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런 패턴이 계속되면 횡격막 근육에 미세한 염증이 생기거나 뻐근함, 숨 참는 느낌, 소화 불량 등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횡격막도 근육인 만큼 스트레칭과 휴식이 필요합니다. 운동 후 복부를 부드럽게 이완시키는 스트레칭, 천천히 복식 호흡을 유도하는 명상이나 요가, 그리고 호흡을 위한 진정 루틴을 루틴의 일부로 넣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호흡의 회복은 곧 전체 몸의 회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횡격막은 잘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한순간도 멈추지 않는 근육입니다. 운동을 하면서 이 근육을 지키는 습관을 만들어 간다면 더 강한 복압과 더 안정적인 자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육 성장의 시작이 반복과 무게였다면 성장의 지속은 호흡과 복압 그리고 회복에서 결정됩니다. 오늘 이제 이야기해드린 5가지 위험 요소를 고려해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숨 쉬는 방식이 바뀌면 운동의 느낌이 달라지고 몸의 안정감이 달라집니다. 건강한 호흡으로 더 오래 운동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너무 강도 높은 운동을 할 때 호흡을 지속적으로 참는 거, 뭐 한두 번에 참는 구간은 생길 수 있지만 아예 숨을 지속적으로 참고 또 반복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는 몸의 전체적인 경직이 돼서 횡격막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게, 호흡을 참는 것이 아니고 경직이 돼서 호흡을 못하게 되고 또 횡격막까지 영향이 발생되는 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가급적이면 실제 전문성과 숙련도를 갖춘 지도자에게 지도를 받고 강도 높은 세트에서 반복을 할 때 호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든 상황, 숨을 <laughs> 쉬는 것이 아니라 복식 호흡을 하면서 할 수 있게, 흉곽적으로 호흡을 하면 어깨가 들리면서 <laughs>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어깨가 들립니다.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운동들, 강도 있는 운동을 할 때, 가슴 운동을 할 때 가슴 근육을 써야 되는데 호흡을 흉곽으로 하시는 분은 어깨가 들려버리니까 오히려 가슴을 못 쓰게 되는 또 영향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뭔가 하나가 어긋나면 그거에 의해서 다른 영향들이 있습니다. 운동의 질적 수준에도 영향을 꼭 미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호흡, 횡격막 꼭 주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도하는 트레이너분들이 혹시 이 영상을 보셨다면 지도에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을 위한 현실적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